여러분들은 올해, 내년 아니면 앞으로 몇 년 동안 이 희귀한 동전들 발견하면 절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어떤 희귀한 동전인지, 왜 가치가 큰지 오늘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한국 화폐 수집가 마이클입니다. 최근에 한국은행은 2021년 민트 세트를 만들었는데, 원래 한국 화폐 수집가들이 이거 수집하려고 사고 싶은 마음은 많지만 이번에는 좀 미쳐버렸어요. 우린 여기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는데 몇 분 만에 바로 품절되는 거예요. 한국은행은 약간 이거 로또 시스템으로 이 민트 세트를 팔았는데 판매 시작하기 전 한 몇 분 전에 벌써 2만 명이 들어가 있었어요. 결국으로 이 민트 세트를 사려고 20만 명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저와 같은 수집가들한테 제일 힘든 것은 이 민트 세트는 6만 개밖에 없어요. 근데 6만 개밖에 없고 20만 명이 들어갔다면 그럼 당연히 아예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원래 나오는 민트 세트 때문에 이렇게 난리 난 상황은 없지만 이번에는 수집가의 커뮤니티는 완전 늑대 대 늑대 싸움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희귀한 동전이 왜 가치가 있는지 좀 이해하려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가치, 그 본질적인 가치에 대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희귀한 한국 화폐, 희귀한 모든 화폐, 희귀한 동전들 중에 제일 가치가 많은 동전들은 발행량 낮은 동전입니다. 이 중에서도 발행량이 낮아도 상태가 아주 좋으면 훨씬 더 큰 돈이 돼요. 이것의 가장 좋은 예는 1998년 500원 동전입니다. 90년대의 동전 생산 과잉과 IMF 위기 때문에 한국은행은 98년에 동전의 발행량을 엄청 많이 줄였어요. 특히 98년 500원짜리는 8,000개밖에 안 만들었어요. 그 8,000개의 98년 500원짜리는 통용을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고 방금 얘기했던 민트 세트에 넣으려고 만들었어요. 그럼 98년에 공식적으로 통용을 하기 위한 만든 500원짜리는 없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명심하도록 하십시오. 현재 최고 등급 MS67 98년 500원짜리는 700만원에 거래됐다고 하는데 평균으로 98년 500원짜리는 한 200만원에서 300만원으로 거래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발행량 낮은 동전들이 화폐 수집가들에게 얼마나 큰 돈을 의미하는지 이해할 수 있죠. 이제 2021년으로 넘어갑시다. 이 민트 세트가 처음 나왔을 때 수집가들의 귀에 슉 들어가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누가 이거 노출했는지, 누가 이 소문을 만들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2021년에 100원짜리 동전은 미발행인 것으로 전해졌다는 소문이 나왔습니다.
이게 정말 큰일이에요. 노출된 서류에 따르면 한국은행은 100원용 소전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한국은행은 1998년 500원들처럼 2021년에도 통용용 100원을 안 만들고 그 6만 개만 만들어서 민트 세트에 넣겠다는 뜻입니다. 또한 이 노출된 차트 때문에 이 상황이 더 심해졌습니다. 이 차트에 따르면 100원은 딱 10만 매, 500원과 50원은 800만 개가 발행되었고 합니다. 이 차트가 맞다면 10만 개의 100원 중에 6만 개는 민트 세트용으로 4만 개는 통용용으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또 이 차트를 보니까 500원과 50원의 발행량도 되게 낮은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2021년에 500원, 100원 그리고 50원은 다 특연도로 되었습니다. 수집가들한테 다 돈이 되는 거예요. 며칠 만에 이 세트가 얼마나 비싸졌냐면 우리는 이 웹사이트에 들어갔을 때 한 개당 3만 원이었지만 현재 시장에서 한 20에서 25만 원에 거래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집가들이 1998년의 민트 세트의 기회처럼 이번에도 그 기회를 놓칠까봐 2021년에 민트 세트를 찾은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이 모든 점을 고려하더라도 사실이라면 2021년의 동전들이 더 비쌀 것이라는 소문이 하나 더 있어요. 작년에 제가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 영상 속에서 한국은행은 100원짜리의 디자인을 바꾼다고 약간 발표는 했어요. 그런데 어제 코리안 코인즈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2021년은 1983년의 이순신 100원 디자인의 마지막 연도로 판단되며 새로운 디자인 현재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거는 우리가 익숙한 100원짜리의 동전 디자인이 마지막 연도라면 이게 얼마나 더 비싼 동전이 될까? 이거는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큰 질문이 될걸. 이게 얼마냐? 얼마나 돈, 그러니까 찾아도 얼마냐? 가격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 비슷한 동전이랑 좀 비교를 해야 되죠. 2021년에 100원짜리는 1981년 동전과 똑같이 발행량이 10만으로 되어 있잖아요. 현재 시장에서 81년 100원짜리는 미사용이라면 한 25만원에 거래된다고 하니까 아마 2021년에 100원짜리는 조금 더 특이하니까 한 25만원에서 30으로 가지 않을까 좀 생각해요. 그리고 2021년에 500원과 50원을 얘기를 한다면 약간 1998년 100원의 동전이랑 비슷한 발행량이 있어요. 98년 100원짜리는 500만 8천 개고 21년 500과 500원은 800만 개로 하니까 98년 100원처럼 좀 비슷하게 15만원, 20만원 정도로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가격들은 제 판단으로 그냥 약간 상상하는 가격인데 이거는 최근에 방금 며칠 전에 나오는 동전이니까 시장에서 어떤 리액션 나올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어떤 사람들이 이 시장에 올렸는데 막 갑자기 뭐 4, 50, 60만 원 돼도 그럼 내가 완전 틀리는 거지. 그 경매 아니면 뭐 그 거래 사이트 이런 여기서 나오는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이 동전이 딱 이 가격이다, 가격을 붙이는 것은 좀 어렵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좀 판단도 하고 상상을 할 수 있지. 자, 아무튼 이 모든 점을 고려하면 여러분들은 <laughs> 이제 아시죠? 10원 빼고 2021년에 아무 동전을 찾으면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이 동전들은 수집가들한테 돈이 될 거예요. 100%. 항상 저는 이런 영상을 만들면 사람들이 제일 물어보는 질문은 어디서 팔 수 있냐, 누가 샀냐 이런 질문이 나는데, 여러분들은 이런 동전을 찾으면 아니면 다른 희귀한 동전이 있으면 네이버 카페, 밴드 이런 막 화폐 수집가 페이지는 있어요. 특히 저희 미국아재 밴드에서 이런 수집가들이 모이는 그런 밴드인데 여러분들은 거기서 판매하고 구매하고 이런 거래는 할 수 있는데 제가 여기 아래에서 화폐 수집 카페랑 밴드 링크를 넣어드릴게요. 여러분들은 2021년에 민트 세트를 구매하거나 아니면 2021년의 동전에 대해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